우승하신 팀에게 소정의 현금과
얼마요?
연차 일 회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오셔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대로 일단 왔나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그래도 안 쓰던 안경을.
아니, 얼굴, 얼굴 무슨 일이에요?
아, 이거 하려고 지금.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아, 또 뭐 하시고 왔다.
아니, 마스크.
아, 우리 좀 내추럴하고
아니, 아, 당신 얼굴부터 거울부터 봐.
아, 진짜 좀 꾸미고 오지 마세요, 진짜.
하지도 않던 거를 다.
너무 어, 너무 오버하신다, 진짜.
요번 여분 두 분.
여러분들 앞에 보이시는 마이크를 다 각자 찾아주시고요. 저희가 다 준비해놨습니다.
아, 아, 이거 마이크 안 채워주시나요?
제작비가 부족해가지고.
자, 좋습니다. 여러분 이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헌희 씨부터 한번 자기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세요. 네, 편하게. 네.
자기소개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트사인의 어, 재간둥이 어, 키 큰 남자 이정헌이라고 합니다. 오늘 열심히 미션을 완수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트사인에서 편집 겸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김성아입니다. 앉아서 싸! 앉아서 싸! 저는 이제 말을 좀 잘 못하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손상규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사실 이분은 소개할 필요 없이 사진이 다 말해주고 있어요, 지금.
아, 그러네. 어떻게 보면 사실 상규 씨는 아트사인 스튜디오의 약간 사진 작가님이신데 어떻게 보면 특별 출연이신 거예요, 지금. 그래서 소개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Hello, nice meet you. はじめまして、私は 하은유 です. 안녕하세요. 인간 비타민 배우 하은유입니다. 어, 아트사인에서 정말 인간 비타민으로 활약하고 있고요.
아.
지친 어, 스태프분들 여러분들에게 크나큰
정말 끔찍한 광경이었죠.
존재이죠.
네.
오늘 열심히 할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좋습니다. 아, 뭐 자기소개 다 잘 해주셨고요. 오늘 특별히 아트사인 지하 이 층 사람들의 퀴즈쇼 컨셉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장 좀 친해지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분들을 한번 팀으로 묶어봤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쪽부터 우리 정헌 씨랑 성아 씨 한 팀이시고,
네. 절친해요.
상규 씨랑 은유 씨가 또 한 팀을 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표정 겁나 싫어한대요?
아, 이거 싫은 게 아니고 답답할까 봐.
네.
이제 팀명을 여러분들이 하나 만들어 주시면 돼요.
어, 팀명.
어, 팀명.
네.
제가 딱 삼 분의 시간을 드릴 테니까 팀명을 하나씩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 돼요.
정헌 씨, 성아 씨부터 한번 보여주시죠.
정성입니다.
하세요.
정
성.
정성이에요.
오케이, 좋고요. 정성팀, 정은유 씨.
정말 질게 없다. 그렇죠?
오케이.
자, 규유 상종.
우승하신 팀에게 소정의 현금과
얼마요?
연차 일 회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퀴즈. 일심동체 게임. 오! 어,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하나요? 규유 상종팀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규유 상종.
갑니다. 갈증 하나, 둘, 셋. 정답 좋고요. 어, 이 정도면 인정이죠. 어, 네, 갈증 인정 좋았어요.
좋았어, 좋았어.
자, 트와이스 하나, 둘, 셋. 오! 정답! 어, 인정. 대박. 오, 대박이다. 어, 이거 어려웠는데. 자, 두 번째 퀴즈 바로 갑니다.
이거 난 이거 나 치워라.
나 이거밖에 몰라.
어, 농염.
이거 몰라. 네.
하나, 둘, 셋. 어, 약간 뭐야? 어, 약간 본 거 아닌가?
이거 좀 본 거 같은데.
이걸 인정, 인정.
아, 이거 진짜 안 봤습니다, 이거.
아니, 어떻게
방송이라서 이것도 못하고.
인정? 아, 스태프분들에게 여쭤볼게요. 인정인가요?
이거 진짜 안 봤습니다.
오케이, 인정. 나무늘보 하나, 둘, 셋. 아, 탈락. 이거 틀렸죠?
이건 뭐 인정해야지.
저기 뭐야, 매달렸고요. 올라가고 있었고요. 네, 좋습니다. 바로 갑니다.
어, 정! 나 정성이에요!
사과 하나, 둘, 셋. 아.
아니, 사과를!
비티에스 하나, 둘, 셋.
아니, 비티에스!
하는 거 있잖아. 그거 뭐야?
아, 이거는 약간 맞춤형 문제였는데 아쉽네요. 침팬지 하나, 둘, 셋. 어? 오, 정답. 예! 네, 정성팀 하나 갔습니다.
의인원들이 같이.
자, 바로 갑니다. 규유상종팀 절정 하나, 둘, 셋. 어, 잠깐만, 이거
절정. 이 절정.
절정 좋은데.
평소에.
일 대 삼으로 그럼 첫 번째 퀴즈는 우리 규유상종님 승리!
자, 이게 십 점짜리 문제였습니다.
야.
십 점 획득! 두 번째 이제 게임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게임.
네.
여러분들, 저희가 지금 어디서 일하고 있나요?
아트사인!
그렇습니다. 아트사인 여러분 사랑하시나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의 애사심을 알아볼 수 있는 바로 그런 게임.
아트사인 월플레이,
둘, 셋! 월플레이, 월플레이 탈락.
월플레이 다섯 플레이 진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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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정선미 승리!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이제 아!